저도 본 선거 중에 지역의 위원장이랑 그 지역의 의원들이 이렇게까지 자기 선거처럼 뛰는 선거가 있었나 싶던데.
네. 그 숨은 비밀을 제가 말씀드릴까요?
비밀이 뭡니까?
골목골목 선대위
골목골목 선대위라는 게 만들어졌어요?
만들어졌습니다. 그걸 제가 이제 그러, 그거 비슷합니다.
어, 오 담당제입니까? <laughs> 북한의 오 담당제 아니야 이거?
그래서 골목골목 선대위를 제안을 했고 나는 광주 전남을 가겠다.
네. 어, 자기가 맡을 골목?
그래서 그렇습니다.
어, 어,
지역별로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대구 경북 같은 경우는 서영교, 뭐 전라북도는 한준호 이런 식으로 맡았어요.
어. 그러니까 자기 지역구 아니더라도 또 자기가 담당할 골목을 또 따로.
그렇죠. 그렇습니다.
어, 어,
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외지에 있는 다선 좀 이름이 알려진 국회의원들이 그 지역에 가는 거예요.
어,
그러면 그 지역 의원들과 손붙잡고 같이 유세를 하거든요.
어, 그렇더라고요.
그러면 안 나올 수가 없죠.
그 지역 위원장, 위원장들.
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든 거죠.
어,
그리고 또 우리 지역구 의원들만 보다가 다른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골목골목 누비는 거고 장날도 가고 면 단위까지 막 들어가는 거잖아요.
어,
그럼 그 의원 구경하러 또 나오고 이런, 이런 구조가 된 거거든요.
맞아요. 이재명 후보도 우리 대선 역사상 여기까지 온 적 없다는 하는 곳까지 간다고 하던데 기본적으로 그 큰 틀에서 대선 후보부터 그 지역위원장까지 전부 다 골목골목.
네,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어, 어,
그러니까 이제 후보 같은 경우는 군 단위까지 가기 어렵지 않습니까?
어. 네.
근데 이제 골목골목 선대위원장들은 골목골목 다 가거든요. 민주당이 예전 선거와 다른 것이 골목골목 선대위를 구성한 겁니다.
어.
어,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사실은 이 영감을 언제 얻었냐면 영광 재보궐선거 때 그때 어, 제가 열두 번을 갔거든요. 영광군에. 네. 그래서 어, 면 단위까지 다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낙월도란 섬까지 들어갔어요. 배 타고.
음.
그래 보니까 이런 게 있더구만요. 그 지역 국회의원이 다니는 것은 아 그래 뭐 다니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다른 지역 국회의원이 와서 이렇게 열심히 다니는 거에 대해서 깊은 감동이 있더라고요.
아.
어.
특히 그 유명한 정치인이면 더 감동이 있겠죠.
어, 그래서 그렇습니다.
아니 근데 골목골목 선대위는 진짜로 좋은 게 그 유권자분들이 우리가 여기에 대통령 후보가 온 게 처음이다.
네. 네, 아이디어 좋았어요. 네. 네.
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.
네.
왜 다니면.
아. 음.
그리고 이제 골목골목 선대위원장들이 다 그 지역과 인연이 있는 유명한 알려진 정치인들이 가서 있으니까 굉장히 반가워하시더라고 진짜로.
그렇습니다.
음.
응.
그러니까 대통령 후보가 군 단위까지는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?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대신 왔다고 그런 느낌인 거예요.
음.
제가 하면 이재명이 온 거예요.
아.
그리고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.
실제 또 이재명인 것처럼 행세하고.
그렇지.
<laughs>
아, 행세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재명이다.
더하지. <laughs>
어, 더해.
이렇게 하고 다녀요, 제가.
어.
예.
아, 정청래가 이재명이고 이재명이 정청래다. 그러니까 제가 가면 이재명이 온 거예요.
어. 어. 협의한 거죠, 그거는 당내에서.
너무 반가워요. 예? 뭐라고요?
그 뭐 내가 이재명이고 이재명이 정청래고 협의한 거예요.
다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아, 다른 분들도?
네, 다.
어.